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피곤하시죠? 생생젠비기닝 제가 먹어보니까 이거 하나면 여러분의 피로도 싹 가실 수 있습니다. 생생젠비기닝 피로에 딱입니다.
안녕하세요. 충북교통장애인협회 이문호 본부장인데요. 요즘 들어 걸음길이 자꾸 등산로가 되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나요? 바닥돌을 건물을 중구난방으로 짓는 높이에 맞춰서 깔다 보니까 걸음길이 자꾸 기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휠체어도 유모차도 어르신들도 쏠려서 걸어가기가 힘들 만큼, 지나가기 어려울 만큼 힘들어지고 있고요. 또 거기 맞춰서 바닥도로 수평을 잡으면 건물마다 밥 한 그릇 먹으러 들어가기도 힘들 정도로 턱이 생기고 계단이 생겨서 또 다른 장애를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등산로 차원을 넘어서서 아예 산악훈련을 하게 만들어 놨어요. 계단을 성처럼 쌓아놨거든요. 더군다나 새로 생기는 신시가지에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으면 여기에 비가 내려서 미끄럽거나 눈이 살짝 덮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안전은 고사하고 목숨조차 위협할 정도로 굴러떨어지는 거거든요. 이래가지고서야 장애인들의 안전을, 이동약자들의 목숨을 담보할 수가 있겠습니까? 살기도 어려운데 목숨조차 부지하기 힘들다면 걸음길이 산악지대가 되고 등산로가 된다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을까요? 과연 새로운 시가지를 꾸며놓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제가 오죽하면 페이스북에, 밴드에, 카톡에, 의원님들한테, 기자님들한테, 군데군데 단체마다, 기관마다 글을 올렸어요. 이것 좀 해결해달라고, 바로 잡아달라고, 혼내켜달라고, 쓴소리 좀 해달라고. 그런데 시청에서는 아파트 관리사무소로 떠넘기고요. 관리사무소는 우리는 모른다고 토지공사로 밀어내고요. 토지공사는 다시 또 시청으로 토스하고요. 그러면은 우리 걸음조차, 이동조차, 움직임조차 힘든 장애인들은, 이동약자들은 어디 가서 누구한테 하소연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것도 결국은 몇 사람이 굴러떨어지고 죽거나 자빠져서 문제가 되고 쟁점이 돼서 언론에 올라가고 청와대 게시판에라도 올라가야 되는 건가요? 초록불만 보고 달려오다 보면 건너길 앞에 경계석을 낮춰놓지 않아서 절벽이 돼버렸습니다. 이거 못 보고도 그냥 꼬꾸라지면 여기서 드나드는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고 진입하는 차에 그냥 부딪히게 돼 있거든요. 목숨이 위험한 정도예요. 몇 번을 얘기를 해도 개선이 안 됩니다. 시청으로 떠밀고 아파트 관리소로 떠밀고 토지주택공사까지 한 번씩 거쳐서 갔다 오고요. 그러는 사이에 장애인들은 위험에 고스란히 목숨을 걸고 다녀야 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보십니까? 하루빨리 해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